오늘은 2탄이에요. 그럼 이제 시작이야. 만들 끝나. 아니 근데 뭔가 좀 잘못 들어가나 보지. 아니, 어쨌든 이제 까볼까 한번. 우와, 노래네. 아, 장난감도 시켰어? 장난감도 시켰어? 네. 아유, 정말. 아이, 그러면은 일단 책장이 필요하니까 책장 좀 찾아야 되는데 책장이 어디 있으려나? 어? 그러게요. 그러게요. 여기 뭔가 있는데? 책장 만드는 건가? 한번 언니가 이렇게, 이렇게. 긴데? 이거 책장인가 봐. 그래요? 여기 잘 볼게. 딱, 딱. 아, 이게 아닌데, 잠시만요. 다시, 다시, 다시. 자, 언니가 만들어볼게. 이렇게, 이렇게. 언니, 아유. 이렇게, 엄마가 만들어볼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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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 밑에 쪽에, 요쪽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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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됐다. 이거 바로 천장이다. 너무 예쁘다. 하하하, 일단은 이거는 두고, 또 뭐가 있는데? 너 왜 이렇게 시켰니? 어쨌든 뭐 시키면 많이, 그거 봐봐. 어? 이거 너무 많은데? 시켰긴 시켰는데 세감은 아직 멀었는데. 그래? 한번 엄마가 만들어줄게. 이거 그건가 보다. 뭐? 뭐? 아, 이게 이거 여기 나올까봐 이렇게 사다리 친 거. 아, 엄마가 빨리 만들어줄게. 축축축. 여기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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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이렇게. 짜잔. 우와, 예쁘, 멋지다. 그치? 여기는 문 들어가는 데인데, 아직 여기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됐다. 와, 여기 맞춰서 이렇게 다시 끼워놓고, 응? 자, 엄마가 좀, 아유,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한번 엄마가 들어가서 여기다가 씻었는데 그것 좀 떨어질 것 같은데. 응? 여기다가 만들자. 어? 이거는 씻어낼 거야, 그래? 씻었는데네. 여기 둘게. 이렇게 이거를 우차 해서 여기에다가 줘야겠다. 이렇게 주려면 또 만들어졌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됐다. 어, 엄마 휴지도, 아, 이것도 드는 거네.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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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여러분 마찬가지로 제가 저번에 첫 번째 영상 찍었죠. 이거 이 포카포카 할 때 저번에 1탄에서 그 만드는 거 넣었었잖아요. 그때 제가 안 넣은 게 있는데 이거랑 불 껐다 켜지네. 아, 어쨌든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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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요. 이 뭐요? 이거랑 이거랑 그리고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이 친구들을 안 넣었었는데 제가 그래도 어떻게든 이건 인정해주세요. 인정. 죠? 딸랑딸랑. 어휴, 엄마 줘줄게. 안 되자. 강아지 용품인가 보네. 이거 아니면 맨 위에다가 불 껐다 켤 수도 있네. 켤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거네. 그치? 응. 아! 뭐 있네 또? 한번 꺼내볼게. 여기다가 이번 내가 꺼낼래. 여기에다가 고양이 였대요. 고양이 이것도 이렇게. 어? 이거 투명한 건데? 엄마 네가 이상한가 봐. 없는데 내가 아휴. 그러니까 그만 좀 게임해. 게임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 알았어. 그만해. 좀. 꺼내볼게. 이거는 그 인형이네? 인형을 왜 시켰어? 응? 이해가 안 되네. 여기에다가 이런 곳에다가 좀 하고 이렇게 여기 하나, 여기 여기 하나. 아, 알았어. 이것도 여기, 또 이거는 고양이 건가 보네. 그래?
어? 어, 도관 있고. 이거는, 아, 그거, 뭐야, 이거? 이거 그건데, 어? 잠시만? 어? 엄마! 여기 뭐 손 같은 게 있어? 있어? 어? 어? 진짜, 아유, 엄마가, 너! 추운 거 있다 했더니, 너 아까 싶어요. 또, 어? 여러분, 여기 앉을 수 있어요. 여기도 앉을 수 있고. 아휴, 또, 아휴, 엄마가 또 해야 되네. 다음부터는 그렇게 하지 마. 아, 네, 엄마. 엄마가 설치해줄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달아주면 됐다. 됐다. 이거 올리자. 네. 버려라. 두고, 이거, 이거 그거네. 아. 근데 왜 이렇게 적냐? 적게 왔지? 그래? 많은 거 아닌가? 아니야. 일단 이거 버리자. 네. 이렇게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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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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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됐다. 이것 봐. 또, 우리 한번, 이번에는, 됐다. 데리고 오자. 네, 엄마. 아. 뿌디, 뿌디, 밤밤. 응, 자고 있어. 피곤해 보인다. 아, 안 피곤한데? 응? 피곤해 보이는데? 어? 내가? 그래? 난 게임이나 할래. 알았어. 뭔가 피곤해 보이지? 아휴, 아휴, 빨리, 이 강아지하고 고양이 두고, 아휴, 빨리, 빨리 밥 차려야겠다. 빨리 차리러 가야겠다. 너 왜 안 자니? 응, 여기서. 없네. 응.
네, 여기 그 침대 하나 더 주세요. 아, 네. 그럼 이만 서 있어야겠다. 서 있어야겠다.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박스 왔네. 만들어볼까나? 이번엔 이렇게 땀땀. 어? 이렇게. 응. 응. 아, 그때 다시 그 사람 들어왔다. 빨리 띵동. 네, 들어왔어요. 아니, 그게 있잖아요. 이거 안 시켜줬어요. 네? 딸 이리 와봐. 네? 왜요? 네, 왜요? 아, 이거 안 시켰잖아? 어? 나 이거 안 시켰나? 아니, 잘못 봤어요. 나 저는 축축착착착착착착착착. 아, 네, 다 됐고요. 네, 이거 주세요. 축축 착착착착착착착착. 네, 이거 좀 끼, 끼. 됐다. 착착착착착착. 아, 근데 이게 좀, 아, 근데 이거 좀. 이거는 그냥 저쪽에다가 줄게. 줄까요? 이거 주세요. 아유, 네. 이게 정말. 아유, 당. 아유, 이거 없애고. 됐다. 빨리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 그냥 위를 이쪽으로. 네, 고맙죠, 고맙죠. 네, 이렇게 두고 이렇게 끼, 됐다. 줄게요. 네, 여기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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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니, 좀 밀게요. 네, 다시 여기에 두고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 이거 좀 옮겼어요. 아, 이쁘네. 자자. 여기로. 그냥 여기로.
안 가지네. 아니. 응, 됐죠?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아유, 잠시만요. 이 스펀지로. 아, 스펀지. 네, 여기 꺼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와서. 그렇게 연결돼요. 네, 아, 휴지통. 아유, 계속 경을 까먹지. 제가 좀 많이 까먹는 편이어서요. 아, 네, 그럴 수 있지 뭐. 저는 뭐 이만 올라갈게요. 아, 야! 왜요, 엄마? 이거 바뀌어도 뭔가, 아, 이게 뭐야 하지 마. 동생들도, 야, 얘들아, 이때! 응. 아. 아유, 기도를, 아유, 둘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다가 딱 둘 거야. 여기에다가 이렇게 됐다. 이건 저 주세요. 네, 버릴게요. 버리고. 그래요. 네, 가세요. 응. 갑자기 막. 어? 근데 갑자기 또 그 사람이 왔다. 또 그 사람이 왔다. 또 그 사람이 왔다. 안녕하세요. 광고. 이거, 그게, 왜 또, 비누랑, 그게, 죄송한데 비누랑, 그리고, 네, 그리고요, 그게, 네, 그거, 안, 아휴, 알았어요. 빨리 하세요. 아니, 네, 여기다가, 네, 아유, 감사합니다. 받아요.
에휴. 에휴. 여러분들 방금까지 제가 했잖아요. 이번에도 똑같이. 에휴, 네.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두기요. 뭔 말지? 그것도 까면 어떡해요. 비누랑. 아니, 비누도 해야 되는데, 왜 그 물, 알았어, 빨리 다. 아, 먹고 물, 빨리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 스푼까지 서비스. 아휴, 감사해요. 그럼 빨리 가볼게요. 네, 이렇게 하고요. 네. 네, 여러분들 지금까지 저 탕후루 TV의 놀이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뭘 하겠어요? 서비스로. 맞아요. 따를까요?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좋아요, 좋아요, 댓글, 댓글. 댓글에는 뭘 달아주냐면, 여러분들은 강아지에, 여러분들은 무슨 강아지, 어떤 동물 좋아, 만약에 동물이 있는 친구들을 고양이, 강아지 그렇게 이런 동물을 키우는 친구들을 그 동물의 동물, 어떤 동물인지, 동물의 이름은 뭔지, 그리고 어떤 동물을 좋아하는지 알려줄 댓글에다가 꼭 달아드리고요. 달아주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뭐냐면 만약에 갖고 고양이를 안 키우는데 그럼 나는 뭘 써야 되지 할까봐 준비했습니다. 뭘 써야 되냐면 자신이 좋아하는 동물만 쓰면 돼요. 알죠? 그러면은 정리하면서 영상을 마칠게요. 정리 시간. 빨리 빨리. 뭐 하는 거야? 자지. 좋아. 얼른 자야지. 뭐 하는 거야, 너네. 얼른 자. 자.
자, 그럼 사랑하는 여러분들 좋아하는 제가 뭐 자, I love you를 그릴 거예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그러면 I love you. 여러분들도 이렇게 즐거운 것을 한번 해볼게요. 즐거워. 아유, 잠시만요. 아유, 다시. 여기다가 즐거워라 쓰고 그 밑에 즐거우라고 멋진 하트까지 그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그리면은 여러분들한테 행운이 올지도 몰라요. 나 즐거워라까지 쓰고 하트까지 쓰고 여러분들 사랑해요. 안녕. 안녕.